안녕하십니까. 저는 ESG 평가 및 리서치 전문기관 서스틴베스트의 오승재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벤처 시장에 ESG가 건강하게 뿌리 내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ESG 벤처 투자에 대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아직 ESG 벤처 투자가 낯설고 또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벤처투자 그리고 ESG 벤처투자 표준 가이드라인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왜 그리고 어떻게 ESG 벤처 투자를 이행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문가 관점에서 또 친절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편 ESG 벤처투자 동향과 ESG 벤처투자 표준 가이드라인 활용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ESG 투자 규모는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여기 PRI라는 곳은 UN 주도 ESG 투자의 권위 있는 이니셔티브입니다. 이런 PRI 보고서에 따른다면 최근 글로벌 PRI 서명기관 수 그리고 ESG 투자를 적용한 AM, AUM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예측에 따르면 2025년 글로벌 ESG 투자 자산은 53조 USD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되며 이는 총 AUM 규모의 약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ESG 투자는 이제는 글로벌 메인 메가 트렌드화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현황입니다. 국내 ESG 투자 역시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연기금의 ESG 투자 규모는 국민연금이 99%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이 현재 국내 ESG 투자의 큰 손인데 국민연금이 2021년 기준으로는 130.4조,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사학연금, 공무원연금 순으로 ESG 투자가 활발하게 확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ESG 투자 확대의 흐름에는 그 저변에는 ESG 공시 확대 규제가 놓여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지속가능성 공시 표준이 등장하기 시작하였고, 과거에는 ESG 공시가 자율 규제였던 부분들이 최근에는 의무 공시 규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시 확대 흐름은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융위원회에서는 2025년부터 도입되는 ESG 공시 의무화 로드맵을 발표하였습니다. 벤처기업 그리고 중소기업들도 이제는 ESG 경영을 도입해야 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이런 ESG 공급망 실사가 의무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2022년 EU 집행위원회는 인권 및 환경 실사 의무화 지침을 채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공급망 value chain에 있어서도 ESG 가이드라인이 중요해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유럽뿐만 아니라 국내 중소기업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수출 중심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수출을 하거나 아니면 글로벌 value chain에 속하고자 한다면 이러한 EU 공급망 또는 글로벌 ESG 실사 지침을 저희들도 반드시 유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높은 것이 과연 ESG 벤처 투자를 하면 이게 수익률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일 수 있는데요. 과거에는 아직 ESG 벤처 투자가 걸음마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분석 자체가 쉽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최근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논문이 한 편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제목은 스타트업의 valuation에 있어서 ESG 특성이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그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벤처 투자자는 스타트업의 ESG 리스크를 관리를 잘 하면 할수록 그런 부분들이 재무적 성과로 연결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이제 ESG 리스크에 관심을 가질 때가 됐습니다. ESG 리스크 관점에서 접근해서 이러한 비재무적 리스크, 예를 들어서 피투자 기업의 횡령, 배임이라든지 개인정보 유출, 그리고 근로자 인권 침해와 같은 비재무적 리스크를 잘 관리함으로써 이러한 수익률을 높이는 데 ESG 투자의 1차적 효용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또한 ESG 벤처 투자를 했었을 때 투자 자금 유치에도 도움이 된다는 분석 결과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ESG 벤처 투자 표준 가이드라인 활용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에 중소벤처기업부와 한국벤처투자는 ESG 벤처투자 표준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벤처투자의 각 프로세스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ESG 요소를 고려하는 ESG 통합 전략에 따른 투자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였는데, 이 가이드라인은 총 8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초기 ESG 벤처 투자에서 이 8가지를 모두 준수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벤처 투자 가이드라인에서는 이 첫 번째 1, 2, 3가지, 이 세 가지를 의무적 적용 사항으로, 나머지 4번부터 8번은 자율적, 권고적 적용 사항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의무적 적용 사항인 1, 2, 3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ESG 거버넌스 구축입니다. ESG 거버넌스 구축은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ESG 정책, 두 번째로는 ESG 투자 심의기구의 설치 및 운영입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ESG 정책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쉽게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글로벌 ESG 투자자들은 ESG 정책을 무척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벤처 캐피탈이 어떻게 ESG 투자 전략을 갖고 있는지, 투자 목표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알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PRI에서는 이러한 ESG 정책을 구성할 때 총 8가지 요소를 구성하는 것을 best practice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8가지를 모두를 담는 것은 초기 단계는 좀 어려울 수 있고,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 담는 것도 충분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둘째, ESG negative screening 전략입니다. 국문으로는 이제 투자 배제 전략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이 negative screening 전략을 가급적이면 많은 운용사들이 함께 동일하게 적용해주면 주실수록 이런 negative screening 전략의 유용성은 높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negative screening 전략이라고 하면 ESG 관점에서 특별하게, 명백하게 또한 중대하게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사업, 예를 들어서 술, 담배, 마약, 도박, 대량 살상 무기 등에 대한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배제하는 전략을 얘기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기후변화 이슈가 중요해짐에 따라서 화석 연료를 생산한다거나 또는 S 이슈가 최근에는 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인권 탄압 기업에 대한 투자를 배제하는 흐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negative screening 체크리스트가 단순하게 형식적으로 종이 한 장 만드는 부분들이 아니라 실질적인 ESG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ESG 실사 체크리스트입니다. ESG 실사 체크리스트는 잠재적 투자 대상 기업의 성장 단계에 따라서 나뉘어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초등교육, 중등교육, 고등교육이 있듯이 레벨 1은 좀 가장 가벼운 ESG 실사 체크리스트를 적용하게 되었고, 레벨 2는 그 중간 단계, 레벨 3는 가장 높은 수준, 가장 많은 ESG 체크리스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회 ESG 실사 체크리스트입니다. 사회 같은 경우에는 레벨 1의 경우 가장 가까운 이해관계자인 근로자에 대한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레벨 2에 대해서는 소비자, 다음에 레벨 3에서는 더 넓은 이해관계자인 지역사회와 그리고 공급망 협력업체에 대한 ESG 실사 체크리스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저희 표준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산업에 따라서 7가지 산업에 대해서는 특수한 ESG 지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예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의료 산업의 경우에는 레벨 1의 경우에는 혹시 임상시험 참가자의 안전을 잘 고려하고 있는지를 추가적으로 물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다음에 레벨 2, 레벨 3에서는 혹시 가격 때문에 해당 바이오 의료 제품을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아닌지, 즉 가격 접근성을 적절하게 고려하고 있는지를 추가적으로 물을 수 있도록 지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ESG는 산업별로 업종별 중대성을 고려해서 묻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materiality, 중대성 기준은 SASB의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SASB 기준은 현재 금융위원회 홈페이지에서 국문 번역본이 공개되어 있으므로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작년에 있었던 국내 스타트업 투자자들에 대한 그 설문 결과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설문에 따르면 가장 벤처 투자함에 있어서 ESG 벤처 투자하면서 어려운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물었었을 때 첫 번째 응답이 평가와 성과 측정이 어렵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공시된 대규모 기업과 다르게 벤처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성과 측정도 어렵거니와 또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VC 차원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매우 어렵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중소벤처기업부와 한국벤처투자가 이러한 표준 가이드라인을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장표에 행복의 파랑새를 그려놓았습니다. 소설 속에서 이제 행복을 찾아서 여러 바깥을 돌아다녔지만 결국은 우리 집 속에 있는 새장에 있는 파랑새가 바로 행복의 파랑새였다는 듯이 여러분들께서 시야를 멀리 둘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가까이에 있는 ESG 벤처투자 표준 가이드라인 그리고 한국벤처투자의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애로사항을 충분히 해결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벤처투자 가이드라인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활용하심을 통해서 이러한 스타트업 벤처투자의 장벽과 한계를 함께 뛰어넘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1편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